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테니스 가족 여러분들 뵙고 인사드리게 돼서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서산시 또 테니스 가족 여러분들 반갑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번 행사를 준비하시느라고 수고하신 전현석 서산시 테니스 협회장님 비롯한 우리 임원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테니스는 품격 있는 운동 중에 하나죠. 많은 스포츠가 있습니다만 예전에는 테니스채 하나 들고만 다녀도 좀 이렇게 색다르게 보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국민적인 대중적인 스포츠고 생활 체육 중에 하나로서 자리 잡 매김해 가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스물한 번째 맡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서산 육종마늘배 전국 테니스 대회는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은 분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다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해 주시고 있어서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다른 말씀은 안 드리고요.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늘상 하시는 운동이겠지만 이번 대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제대로 한번 가늠해 보시는 그런 자리가 되시길 바라고, 앞으로 더욱더 일취월장해 가는 또, 어, 출발점이 되는 그런 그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정보만 말씀을 드리면, 어, 앞으로 뭐 시간이 좀 남긴 했습니다만 우리 서산시가 대한민국의 칠 대 크루즈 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금년에도 십일만 사천 톤급 국제 크루즈선이 떴는데 내년 오월 십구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크루즈가 또 한 번 뜨게 됩니다. 여러분들 기억해 놓으셨다가 내년에 크루즈 여행 가실 때 서산에서 크루즈 여행 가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서산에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드리고 또 우리 서산 시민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께도 늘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멋진 경기 펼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멋진 시월에 여러분 모시고 이렇게 저희 육종마늘 이십일 회째를 맞이한 육종마늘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조금 전 환영사를 해주신 이완섭 시장님은 저희 이 실내 코트를 만드는데 이제 기획을 하고 저희 대회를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계신데요. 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산에 오시면은 먹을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돌아가실 때까지 아무 탈 없이 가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는 동호인과 제가 한 목소리를 내서 화이팅을 세 번을 하겠습니다. 제가 성창호 하면 구창호 화이팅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서산! 화이팅!
시장배! 화이팅! 개혁이부! 화이팅! 감사합니다.